생명을 살리는 칠 분, 칠 분 주일 청소년부 예배를 묵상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우리 청소년부를 부르시고 예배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다니엘처럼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청소년부가 되게 하셔서 이 모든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주님의 인도하심 받는 주의 자녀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오백이십육 장 드리겠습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의 솟는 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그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셨네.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리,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입은 백성입니다. 그러나 어리석게도 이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함으로 세상은 죄악이 만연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욕심과 죄악은 그들의 땅을 온통 고통과 아픔으로 가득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세우셔서 그들이 살 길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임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작금의 현실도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본문 일 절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했습니다. 찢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또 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고치시고 낫게 하시고 우리를 싸매어 주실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절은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코로나의 시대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시련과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 방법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의 죄된 모습을 발견하고 하나님께로 회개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인간의 어떤 노력으로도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계를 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일하심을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을 알되 믿음으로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육 절에 보니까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지식으로, 관념으로, 형식으로, 위선적 태도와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의 위선과 죄악을 선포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형식적 신앙을 버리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육 절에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라고 했습니다. 무수히 많은 헛된 제사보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제대로 알고 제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원하십니다. 사랑이 없는 제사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형식적인 제사로 하나님을 번폐스럽게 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제사하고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형식적인 제사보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만 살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힘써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형식적인 제사를 버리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감으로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 보교통 충만케 하심, 우리를 싸매시고 우리를 고치시며 우리를 치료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인 것을 알고 하나님께로 간절히 돌아가기를 소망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